야, 찌지마 누리씨 그 설거지 안 해도 된다.
난 무섭지 않게.
여기 오늘 그 진 여기 팀에서 할 거예요.
아, 찢으면 제, 제가 할게요, 진짜.
말을 왜 더듬어요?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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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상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제가 저 진짜 정상이에요. 망상 아니, 민턴이, 민턴, 이거, 아, 진짜 이거 했다고 민턴이 망상 아니에요?
어떻게?
민턴이, 민턴이, 윤학세, 이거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정상이에요. 저, 저 심리학과 나왔어요.
어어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눈이 안 왔으면 어쩔 뻔.
그 누가 망상 일 퍼센트라고 해가지고.
띵동 누나.
아, 이거.
왜?
우리 화이팅.
언니, 나 투명하지
야, 루니야.
아, 어, 뭐야?
루니야, 이거 십이지장 방금 나왔다니까?
언니 아까 콩물 먹고 뭐 그런 거 아니야? 아무도 안 믿어? 음, 아무도 안 믿어. 망상 일 퍼센트 망상 유남세 유남세 민턴이 언니 민턴이 대체로 더 쓰시죠? 민턴이 민턴이 유남세 유남세.
야, 근데 진짜 똑같다.
그니까 저 이렇게 닮을 수가 있나?
비슷하다.
와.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나?
민털.
예. 유남세 유남세 민턴이
진짜 인재다. 아니 둘 다 약간 이국적으로 생겨가지고 약간.
아.
둘이 만나면 좀 괜찮겠다.
어?
같이 유남세 민턴이 민턴이
괜찮네.
다시.
나 다, 누나 근데 자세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아니, 일, 저를 봐요.
아.
아니, 자꾸 이렇게 카메라를 계속 옆으로 가는데, 나 조만간 이제 문 앞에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아, 네네네.
죄송한데. 점점 이쪽으로 이렇게 막 번씩 끌어보면, 끌어본다, 끌어보라 말 안 하려 했는데.
아니 무늬가 너무 신기해서.
와,
왜?
아, 양이구나.
언니도 혹시 설마 저 망상 일 퍼센트로 하신 거 아니에요?
무슨 얘기 하나만 해주세요.
음, 음, 음.
어?
맞다.
와, 좋다.
그래, 그거는 해주고 가야지.
자, 자, 자. 어.
기다려줘.
응.
아. 그러면
화장실 갔다가.
오케이, 오케이.
와!
자, 오줌 한 번씩 다 싸고 오세요, 시청자 여러분.
어. 지리면 안 되니까. 시청자 여러분.
일량이나 무슨 얘기 안 해봤어?
그렇죠.
니나.
응. 사실 아니야, 웃긴 거 아니야.
웃긴 거.
진짜 무서운 거.
어.
저희 엄마가 외가 쪽이 무당, 무속인 이거든요.
팔자.
네.
아니면 하고 계시고.
돌아가셨어요, 근데. 엄마가 원래 무당이랑 스님을 해야 될 팔자가.
어? 우리 집은, 너네 집은, 음?
예, 예, 예. 근데 엄마가 옛날부터 굿땅 징 깽가리 치는 소리를 시달렸단 말이에요.
어, 정리를 한번 할게요. 어머님 밑에 무당줄이 있어서 외가댁에, 근데 이제 어머님 밑에 돌아가셔서 끝났는데 엄마가 자꾸 꿈에서 도깨비 불 보고 징소리 듣고 시달리는 거네.
있어서, 어, 네. 네, 시달리는 거예요. 무당, 구, 그러니까 무속, 무속인들 굿땅 이런 거 하는 소리 있잖아요.
어.
시달린 거예요.
꿈에서?
네.
어.
근데 그게 실제로도 잠에 깼는데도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엄마는 이제 제가 그런 거를 시달렸다고 목격했던 거예요, 사실은.
어, 야, 그게 니한테까지 갈까봐, 어.
예, 예, 예. 쿠팡에 입사하면서 아무도 없는 그런 진짜 사람 하나 안 다니는 건데도 제가 이외에 그림자가 보이는 거예요.
어?
저, 저 이외에 그림자가 보이는 거예요.
어디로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한 번씩 그 순찰을 돌 때가 있어요.
쿠팡에서?
네.
어.
저 혼자밖에 없는데 그림자가 보이는 거예요.
어. 저녁에?
네.
어.
새벽에 두 시, 세 시쯤.
어. 어.
저는 항상 마인드 컨트롤 하거든요.
어.
내가 보인다 하면 보이는 것이고 내가 안 보인다 하면 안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보이더라고요.
어. 네가 갖고 있는데 이렇게 그림자가, 어.
그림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되게 그 그림자가 아무도 없는데 웃음소리 들리고 사람 목소리 들리고 이런 거예요.
어.
쿠팡에서. 쿠팡 공장이다 보니까 그런 경험들이 되게 많대요. 사람들이 신경이 있는 그런 사람들은.
어, 어.
저 그림자는 지는데 앞에 사람 아무도 없는데 그림자 지는 거예요.
어, 어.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내가 그런 팔자니 너도 좀 유전이 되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하더라고 엄마가.
음. 나는 좀 이래요. 난 집에 가잖아요.
네.
혼자 들어가면. 그럼 신발장부터 신발장 벗죠. 스트레칭을 존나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방 하나 문 열고, 방 문 열고, 방 진짜 혼자 침대 밑에 나 봤다가 나와! 다 해봤잖아, 사실. 다 해봤잖아.
다 몰라요.
나와, 나와, 씨, 좋아, 개새끼들아, 중국어 시키더나, 나와, 나와, 이제라.
아니요? 이제 이거는 여동생이랑 같이 겪었던 거예요.
예.
근데 여동생뿐만 아니라 이제 내 고등학교 친구들도 많이 겪었어.
예.
내가 살던 집에서.
예.
근데 제가 어, 미용고를 나왔어요.
예.
이제 거기가 여기보다 훨씬 시골이에요. 우리가 기숙사가 없어서 자취를 하게 됐어요. 근데 혼자.
누구, 누구랑? 친동생이랑? 어.
거기는 또 심지어 이런 최신식 화장실이 아니야. 후세식.
음.
처음에 들어갈 때부터 느낌이 안 좋았어.
쎄한 느낌.
어.
음.
난 이 방이 마음에 안 든 거야. 어느 날 친구가 와서 야, 니 자꾸 새벽 한두 시에 발자국 소리가 나. 이러는 거야. 직사각형 모양의 방이었거든요. 근데 침대가 여기 있었고 직사각형이니까 침대가 여기 있었고 여기가 문 쪽이었어요. 근데 문 쪽 요 앞에서 그 창문 있는 데서 자꾸 발자국 소리가 난대. 그래서 나는 에이, 아니겠지 이러고 흘려 넘겼어. 근데 나도 느끼긴 했어. 그게 어떤 발자국 소리냐면 우리가 물에 발이 젖잖아요. 척척척 소리가 나죠.
어.
장판에 닿으면 그 소리가 나는 거야. 근데 나는 그 소리가 그냥 밖에서 돌아다니는 소리인 줄 알았어. 개나 고양이나.
어.
근데 친구가 와서 그 말을 하니까 좀 무서워진 거야. 어, 내가 들었던 게 그럼 맞는 건가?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다른 친구가 와서도 그 시간에 똑같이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야.
그래서 막, 아, 아닌데 이상하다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방학이 돼서 제가 거기서 알바를 닭갈비집에서 하게 되고 여동생이 왔어. 근데 여동생이 내가 온 사이에 화장실 푸세식이잖아요. 바로 옆에 욕실이 있었어. 근데 이렇게 반투명대 있는데 볼록볼록 볼록볼록 해가지고 유리문이 그런 문 있잖아요. 모자이크 처리된 거.
어, 어.
어, 거기가 화장실이 아닌데 주방 겸 샤워실이었어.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쉬를 했거든, 여동생이. 푸세식 가기 무서우니까. 그래서 밤늦게는 솔직히 무섭잖아. 근데 쉬를 하고 있는데 나한테 갑자기 전화가 온 거야, 여동생이. 그래서 내가 왜 무슨 일이야? 그랬지. 그래서 언니 집에 왔어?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아니 나 집 아닌데?
음.
그랬더니 언니 아직 일하고 있지? 그래서 내가 아니야, 밖에서 누가 자꾸 돌아다녀. 그림자가 보여.
어.
그러니까 내가 올 때까지 문을 못 열고 거기 갇혀 있었던 거야. 계속.
무서워서?
어, 무서워서 못 나, 이게 마주치면 무섭잖아. 사람인지 귀신인지. 여동생은 더 어린데. 응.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친구가 왔는데 친구가 어느 날 본 거야.
뭐를?
귀신을. 물에 젖은 여자가 음, 다리가 없는데 이게 치마가 나팔나팔거리면서 거기를 자꾸 우리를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 여자가 나한테 올랑말랑 올랑말랑. 그 집에서 자면서 유체이탈을 한번 겪었어요. 처음으로. 냉장고 티비라고 하죠. 뒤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브라운 티비. 그 앞에서 이렇게 티비 보다가 잠들어 있는데 내가 천장에 있는 거야. 나를 바라보면서. 근데 난 그때도 그냥 꿈이겠거니? <laughs> 어, 그냥 이렇게 넘겼어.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 내가 못 본 게 하나 있었더라고, 꿈에서. 난 꿈이라고 생각하니까 유체이탈이. 근데 그 옆에 그 여자가 나를 잡으려고 손을 뻗고 있었더라고. 생각해보니까. 그때 내가 딱 그 신이 와가지고 한창 몸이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였던 거예요.
기분이랑 하는 거야?
아, 그 신이 보호해준 거구나.
신령님이. 어, 신령님이.
음. 지켜준 거구나.
어, 그렇게 계속 이제 지켜준 거지.
음.
얘가 때가 될 때까지.
음.
기다려주신 거네, 어떻게 보면.
그쵸?
그럼 지금 여기에는 뭐 좀 있나요?
있어요.
어머, 어, 어디에요?
뭐 있어요?